자, 십칠 번입니다. 일 차 방정식 이것의 그래프를 그리는데 영훈이는 A를 잘못 보고 지금 마이너스 삼 콤마 삼 그리고 육 콤마 마이너스 삼을 지나는 직선을 그렸다고 합니다. 먼저 영훈이가 그린 직선을 먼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. 영훈이가 그린 직선은요. 자, y는 이렇게 두시고 기울기부터 먼저 찾아주시면 마이너스 삼 빼기 육, 삼 빼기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죠. x 그리고 y절편을 m이라고 두시면 되겠습니다. 정리해 주시면 마이너스 구분의 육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 플러스 m이라고 해주실 수 있겠네요. 자, 한 점 넣으셔가지고 지금 우리 y절편까지 한번 찾아보시면 마이너스 삼 콤마 삼 대입해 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삼은 이 플러스 m, 따라서 m의 값이 일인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영훈이가 본, 어, 직선은요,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되었습니다. 자, 이때 지금 a를 잘못 봤잖아요. 여기 그래프 지금 정리해 주시면 y 그래프 정리를 다시 한번 해주시면 y는 ax 플러스 b인데요. 기울기를 잘못 봤고 y절편은 잘 봤다고 하네요. 그럼 y절편 지금 잘 본 거 동그라미에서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고 두겠습니다. 그래서 b값은 일이 되는 거. 자, 두 번째 수지 지금 보는 거 한번 해볼게요. 자, 수지는요, b를 잘못 그려, 보고 그려서 두 점 영 콤마 사와 이 콤마 칠을 지나는 직선이 되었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수지가 만든 직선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. 그럼 y는 자, 영에서 이를 빼니까 마이너스 이, 그리고 사 빼기 칠 이렇게 해야지 기울기 만들어 주실 수 있겠죠. 그리고 여기에 y절편 n까지 만들어 주시면 y는 어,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n이 되는데 여기에 영 콤마 사를 집어 넣어 주시면 n의 값이 사인 걸 확인하실 수 있겠죠. 그래서 수지가 지금 만든 직선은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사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수지는 지금 y절편을 잘못 보고 그린 거잖아요. 그래서 잘 본 기울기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두 개를 종합해서 보셨을 때 지금 일, 올바른 y는 ax 더하기 b라는 그래프는 y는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이런 함수인 걸 확인해 주실 수 있어요. 자, 이때 마이너스 사 콤마 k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사 콤마 k를 대입해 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정리해 주시면 k는 마이너스 육 더하기 일로 따라서 k의 값이 마이너스 오인 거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은 마이너스 오입니다.